이, 일.
풀기 추적 잘하시고 바로 한 개. 해제 바로.
검은피 섭취. 해맞이. 천천 해맞이.
바닥 붙여대고. 징 찍어. 동굴 안 찍혔어.
아, 오케이. 아, 잠깐만.
징맨들 정신 차리고.
실험용 투여제.
세팅이 잘못되어 있구나. 그 매크로 빼야 되는데. 아.
아, 나, 나도 단축키.
<laughs>
한 개.
죄송합니다. 이거.
아, 나 큰일 났다.
나도. <laughs> 씨.
<laughs> 특성, 특성을 바꿔가지고, 단일로.
잠깐만. 매크로 정리해야 되는데.
랩 좀 괜찮아진 것 같거든요. 어, 하면 될 것 같아요.
아, 이제 괜찮았다래.
가, 이제.
있어봐, 있어봐. 이거, 씨.
잡자, 이제.
어떻게 해야 되지?
한 개 먼저 해, 한 개 먼저.
양양이 문제였나?
동굴 좀 찍으셨어요?
아,
한 개.
저 징표바에서 일일이 클릭해서 하는 중.
불안정한 거미줄.
동굴 한번 이번 판만 부탁드릴게요. <laughs>
Star.
잘 깨러 가고. 집중, 동굴. 잘 가고.
파열.
잘 밀어주고.
아, 이거 미는 것도 특성 안 찍혔구나.
나이스.
<laughs>
한 개. 해제.
아이,
달 마무리해야 돼.
아이,
아직 가지 말고 달로 붙여, 달로. 됐다, 이제 가자. 징 찍고. 별 위치에 네미쪽.
아, 나 잘못 찍었다.
다시 찍어.
역, 역, 역삼 잘못, 역, 역삼.
어, 뭐, 아, 아, 네, 다시 찍었어요. 다시 찍었어요. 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갑자기 역삼 사라져가지고 놀랬네.
아, 잠깐만, 이거.
아, 나,
한 개 먼저. 한 개 다른 사람들. 기생충 좀 잡고.
시선 고정.
마무리 좀 하자.
아, 렉이 너무 심해.
아, 네.
독 확산.
딜을 못하겠어.
아, 나는 이, 렉 깔릴 때 콜기 날아가는 게 너무 짜증나네.
흘러넘치는 선혈.
물리지 말고 도망가, 일단. 바닥 피해, 근데. 관문 여기 있고. 기생충도 좀 마무리 좀.
재집결의 함성 잉딸.
기생충 좀 무술 좀 해줘.
저,
재집결의 함성.
다른 거 못 찍어드려요, 지금. <laughs> 매크로가, 씨.
기둥 찍어.
바닥 찍을게요.
예.
딜 좀 괜찮아. 한 개만에 바닥만 좀 잘 피하고. 죽지 마요. 괜찮아. 육십 퍼센트 갈 수 있어. 어, 오케이, 좋, 좋다. 관문 타고 안 죽으면 돼, 이제. 집중. 기둥 치고.
제집 비섭취 선창.
딜하면서 알 깰 거 확인 좀 하고. 바닥 피하고. 알 깰 때 대마지 두 개. 이번에 바닥이랑 같이 떨어진 타이밍이에요. 알 깨는 타이밍. 거미 세 마리니까 억을 좀 확실하게 좀 잡을 수 있게.
실험용 투여제.
보직 돌았으면 보직
대마지.
Star.
주고.
오수. 대마지.
밀어주고. 한 개. 어. 해제해주고.
독 확산.
뭉쳐 칼폭, 씨, 미친.
독 확산.
고개 반피 채워야 돼. 가자. 사짤 보고, 오짤 보고. 한 개 됐고, 바닥 피하고. 직행 만피.
실험용 투여제.
어. 기둥 찍고, 어. 알 깨러 가고. 인장 준비. 바닥 피해야 돼.
어, 차단 안 된다, 씨.
여기 요 차단 달 삼 차단 비어요. 어.
일어나서 빨리 차단 파. X짤 봐줘야 돼. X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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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짤. 생석이랑 물약이랑 다 먹고. 괜찮아. 이제 할수 있어. 바닥 피해. 바닥, 바닥, 바닥. 안정화 먼저 시켜. 이동.
이,
한 개하고 징 찍고.
실험용 투여제.
아,
도핀이니까 잘 밀어주고.
대마지.
밀어줘. 검역을 봐줘.
물약 풀 왔어요.
아, 거미, 씨.
상처.
생명력 낮음.
아, 아우.
전사 전부 해줘. 빠르게 전부. 한 개 먼저. 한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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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. 다른 사람 나오고. 이십팔 퍼센트 좋아요. 보기 반피, 보기 반피, 보기 반피. 원딜 힐러 넘어가 있어. 바닥 떨어진다. 바닥, 바닥 피하고.
경로 잊지 말고, 원딜들.
아, 나 징
바닥 피해.
예, 차단이다. 차단이.
찍어야 되는데 바닥 피하기.
바닥만 피해.
가자. 도착하면 블러드 준비. 역삼 안 깨는 거야. 역삼 지워버려 그냥. 블러드. 물약 먹어 물약. 다 왔어 이제. 바닥만 잘 피하면 돼. 바닥만 피해. 바닥만 봐. 바닥만. 딜 굉장히 잘 됐어요. 검역을 잘 봐주고
실험용 투여제.
아, 바닥 맞네.
일어나고 윤회하고
제집결의 함성 인딸.
대마지. 오수.
어.
어둠.
야, 야, 다이아, 고추야, 고추, 고추,
다 왔어.
제집결의 함성.
고추.
아, 안 깨졌다, 씨.
어디 안 깨졌냐?
아, 깨졌, 깼다.
안 깨졌어, 안 깨졌어.
됐어 됐어 해.
다이아 안 깨졌어.
짤만 봐 이제.
아, 맞네. 다이아 안 깨졌네, 그래, 씨.
다이아 안 깨졌어?
응.
됐어 이제 아무것도 깨 이것만 깨 이것만.
X 부셔줘.
네임드 맞춰 바닥 피하고.
다이아 같이 깨야 되는 거야, 이거.
대마지.
다이 아 다이아 한번 깨자.
다이아 깨야겠다.
다이아랑 별 깨자. 다이아랑 별. 산개 먼저 하고 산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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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 피하고 다이아랑 별만 깨. 다이아 별만.
실험용 투여제.
다이아, 다이아, 컴온.
다이아 빨리 가. 나머지는 깨지 말고 다이아 별만 깨는 거야. 다이아 별만. 생존기 다 올리고 억을 봐줘.
제집. 시선 고정.
차단 차단 차단.
차단, 차단, 차단.
네모 네모
아, 나 죽으면 안 되는데.
확산.
네모만 마무리해. 네모만 마무리하고 네임드 쳐.
도적 전부가 안 되네.
네모, 네모, 네모.
냄드만 그냥 밀어도 되겠다. 차단만 하고.
네임드만 밀어 이제. 네임드만 밀어. 네임드만 밀어. 끝났어.
아, 진짜 다이아 이렇게 됐네.
야, 진작 단일 탈 걸 그랬네. 저랑 헬크님이랑, 그죠?
끝났어. 밀어 그냥. 어, 마무리.
모략 쿨 왔어요.
아우, 씨.
아 진짜 개같은. 아
뭐야, 이거.
기드.
와, 시드 보소. 정신 나간 시드네.
기생충 뭐야 이거.